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부티나는 인터뷰의 샤인입니다. 자자자, journey! 따란! 혹시 몇 살에 이 경제적 자유 이루고 싶어요?
저 지금 right now.
Right now, as soon as possible, right? 저 그 대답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렇다면 right now 이루기 위해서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어.
뭐지? 이거 뭐죠? 이 정적 뭐죠? 제가 보기에 journey 딱히 별로 하고 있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아마도 직장인이라서 바빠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리 journey처럼 정말 바쁜 직장 일상 때문에 내가 제대로 재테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아주 special한 게스트 모셨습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재테크 A부터 Z까지 꼼꼼하게 알려주실 전인구 경제연구소장님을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이름이 이렇게 두 번 반복돼서 제가 소개해드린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전인구 경제연구소장 이렇게 있는데 <laughs> 파이어족 이렇다고 제가 얘기 들었습니다.
쑥스럽다, 그죠? <laughs>
Fire.
발음이 장난 아니신데요?
영어 강사라서 제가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파이어족이 됐습니다. 35에 예, 나오게 됐습니다.
다니던 직장을 어떤 계기가 있으셨던 거예요?
예.
뭐 직장에서 누가 상사가 막 괴롭혔나요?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원래 재테크 작가였었어요. 예, 그래서 재테크 책을 한 10개 정도 썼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책을 안 읽어요. 책 보는 사람이 없어지고 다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
맞네요.
그러면 내가 계속 책을 강조할 것인가, 아니면 내 저 사람들이 보는 유튜브로 내가 들어가면 될 것인가. 예, 세상을 바꾸긴 어렵고 제가 바뀌면 된다.
아, 저들을 바꿀 수 없으니 내가 바뀌자.
그게 더 쉽잖아요. <laughs> 왜 세상을 바꿔요?
맞네요.
내가 바뀌면 되지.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으로 찍기 시작한 게 유튜브가 됐죠.
자, 우리 소장님께서 또 이제 월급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예. 변동지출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매달 돈이 내가 쓰려면 쓸 수 있고 안 쓰려면 안 쓸 수 있는 비용들은 생활비 통장에 넣어놓고 그 안에서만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안 쓸 수 있는 거.
이제 어떻게 해서든 버텨내고 나머지 돈들은 저축을 하는 거고요. 일반적인 가계부나 대중적인 재테크 책에서는 그것만 줄이라고 해요. 당장 내가 옷 살 거 안 사면은 절약이 되니까.
맞아. 네네.
근데 장기적인 절약을 하려면 고정지출이 있어요. 건드리기 되게 힘든 것들이 있어요.
힘든 거 맞네.
이제 월세, 자동차 할부, 은행 이자, 자녀 교육비. 얘는 정말 건드리기 쉽지 않지만 여기를 비용을 줄이면 비용 절감이 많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렇네. 그 고정 비중이 사실 보험료도 꽤 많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보험은 안 들기도 그렇고 너무 들기도 돈이 이렇게 많이 나가는 것 같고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보험도 가입하는 뭐 타이밍이 있다고 하셨어요, 소장님께서.
예, 이 보험이라는 게 보험사와 고객 간의 확률 게임인 거예요.
응.
고객들이 뭐 암에 걸릴 확률이 몇 퍼센트가 되니까 그 기대값을 넣어서 요 정도 잡고 보험사의 수익을 집어 넣어서 가격을 산정하는 겁니다.
음. 맞아, 맞아.
그런 식으로 치면은 결국은 보험사 자체는 수익까지 다 계산을 넣은 거기 때문에 기대값으로만 보면은 무조건 고객이 손해보는 게임이에요.
응. 음.
암보험의 역사를 보시면 나왔다가 안 돼, 손해봤어, 철수.
음, 음, 음.
<laughs> 나왔다가 철수.
어, 예.
근데 이 세 번 정도 반복했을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암 환자율이 계속 늘어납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암보험이라는 거는 고객이 가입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고 심리적으로 낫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암보험 같은 경우는 들어도 된다. 그러니까 뭐 특수암으로 해서 뭐 보장 늘리시는 분도 많은데 그거보다는 그냥 일반암, 대중적인 암들로 보시는 게 낫다는 거고, 실비 같은 경우는 좀 내 몸이 건강하고 우리 가족 자체가 좀 튼튼하다 그러면 뭐 한 30살 전까지 들을 필요는 솔직히 없거든요.
네네. 예, 네. 어, 어. 응.
내가 병원 관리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예. 없죠.
근데 이제 30대 중반, 이제 제 나이쯤 되면은 찾기 시작해요.
예.
<laughs> 이제 이제 건강했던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이제 병원 들어가기 전에 좀 이제 미리 가입해야 되겠다.
아, 실비를 이제 찾기 시작합니까? 춘하 한번 받고 이래야 되는데.
근데 좀 저렴한 거 없나? 이렇게 찾아볼 때가 있고, 근데 가족력이 있다라던가 나는 좀 약간 병원을 좀 자주 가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어릴 때 들어가는 게 낫고요.
음, 음, 어,
나의 상황, 가족력, 상황에 따라서 하는 게 좋다 보는 거고, 확률이 낮은 보험들이 있어요.
어, 음, 음, 음,
내가 이거 언제 찾겠나 싶은 것들.
네,
그런 것들은 굳이 내가 가입을 해야 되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사가 수익률이 좋은 보험은 내가 들지 않고, 보험사가 나왔다가 들었다 나왔다 <laughs> 들어갔다 하는 것들은 요거는 가입하는 게 맞고, 최소의 비용으로 적당한 보장만 받으려고 해야 되는 거지, 보험료를 최대한 올려서 엄청난 보장을 받으려고 하면 현금 흐름이 망가져요.
음, 어, <laughs> 어, 음, 음, 어, 어,
예, 그래서 보험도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잘 관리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예, 그런 의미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네. 어, 그럼 종신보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보험사가 좀 수익이 좀 났어요.
네. 아, 네.
<laughs> 갑자기 우리가 비명 행사할 확률이 생각보다 <laughs> 너무 적어요.
적죠?
차라리 그 확률을 계산하시면 매주 5,000원씩 로또 사는 게 더 낫지 않겠냐.
그쵸. 어, 어.
<laughs> 네, 뭐 비슷한 확률 아니겠느냐.
아, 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자, 신용 등급을 올리면 지출이 줄어든다고요?
쉽게 계산하시면 돼요. 신용이라는 건 빌려줬을 때 갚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에요. 그럼 결국은 한 번도 안 빌려준 사람보다는 조금이라도 빌려줬다 갚은 걸 받아본 적이 있었을 때 이 사람한테 신용이 있다라 믿겠죠.
네. 어허. 그렇죠.
그래서 사기꾼들의 기본 원칙이 한 번에 돈을 떼먹지 않습니다.
예. 어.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가 한 번 크게 물고 나가죠.
이건 뭐야?
신용을 얻기 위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은행과 나와의 거래도 뭐냐면 돈을 빌려야 돼요, 은행한테.
네. 아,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신용카드.
아, 맞네.
예, 신용카드도 일종의 신용이에요.
네네네.
한 달짜리 신용인 거고, 이 사람이 지금 당장 돈을 납부하지 않았지만 통신요금 공과금이고 단 한 번도 밀린 적이 없었고 신용카드도 꼬박꼬박 갚았었다.
그렇네. 응? 음, 음,
이거만으로도 신용이 올라갈 수가 있죠.
그렇네.
그러면 내가 대학생이라던가 이런 경우에도 신용카드가 일찍 만들어 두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적당한 금액은 신용도를 위해서 활용하시면은 첫 취업했을 때 신용 점수가 의외로 올라와 있죠.
음, 어,
그래서 신용 쌓는 작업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소장님은 신용 대출을 받아본 적 있으세요?
있죠. 뭐 빚내서 투자하는 거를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정말 저리로 뭐가 나왔고 정말 내가 필요해서 뭐 전셋집을 구해야 된다, 이럴 때는 오히려 대출을 활용을 해보세요.
음, 음. 그렇지. 어, 어. 받는 게,
예, 그러면은 오히려 신용도 올라가는 도움이 되면 나중에 내가 큰 기회가 왔을 때 더 낮은 금리로 더 많은 돈을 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음,
그래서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 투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전하게 갔고요.
음.
내 몸을 투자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과격하게 들어갔어요. 뭐 임대업 같은 일들, 근데 셀프 리모델링을 해서 뭐 하는 것들, 내가 몸만 고생하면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 예. 확실한 거죠, 사실.
그러면 손해볼 방법이 없어요.
없죠. 손해 볼 수가 없죠.
예, 나만 좀 희생하면 돼요.
그렇죠.
제가 샀던 게 이거였어요. 500에 40을 받을 수 있대요, 이 아파트가.
오케이. 음.
그런데 45를 받고 싶은 거예요. <laughs> 집을 예쁘게 만들고 내가 해볼게요 라고 해서 혼자서 셀프 리모델링을 뚝딱뚝딱 해봤었어요.
그렇지. 음. 네.
도배도 하고 콘센트 뜯어내고 문고리 교체하고 도어 락으로 바꾸고 에어컨 설치해주고 주방 가구 시트지 시공을 해준다던가 그렇게 해서 300에 다 끝났어요.
아, 아, 맞아, 맞아. 음. 그렇지. 예.
예.
300에 다 끝났다고요? 9평짜리 아파트였나요?
아니에요. 20평짜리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랬더니 진짜 500에 45가 금방 들어와요.
<laughs> 네.
집 내놓고 3시간 만에 나왔어요. 근데 이 셀프 리모델링은 어차피 다음 재테크를 하려면 내가 셀프 리모델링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왜요? 아니, 사람 시키면 되잖아요.
인테리어 업체에다 맡기면 3천만 원 들어갈 게 제가 하면 1,300에 끝나요.
네. 예.
엄청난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저렴한 돈으로 리터치를 딱 해서 월세를 뽑아낼 수 있고 예쁜 집을 만들어내면 세도 잘 나가고 돈도 잘 들어오고 경쟁사보다 훨씬 더 내가 우위를 가져가게 되죠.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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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죠. 맞아요. 네.
가격 경쟁력이랑 기술력까지.
어.
부동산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핵심 기술을 이때 얻게 되는 거예요.
어, 맞아요.
가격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도 있지만 예쁜 걸 중요시 여기는 사람도 있어요.
어, 어.
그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럼 저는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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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예, 그래서 이쪽으로 시작을 해보면서 아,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라고 했던 거고, 새벽 2시 반까지 계속 일하고 주말 없이 계속 일하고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00만 원 버는 사람이 한 달에 100만 원 저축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아, 어, 어, 네.
보통 쥐어짜면.
어, 어,
근데 내가 추가 소득 100만 원 만들었어요. 그럼 300이 됐어요.
어, 네.
이 사람은 한 달에 200 저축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어.
그럼 월급만 탄 사람보다 추가 소득 일한 사람이 돈이 2배속으로 모여요.
그러면 다음 기회가 나타난다 하면 그 기회마다 돈이 계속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 남보다 더 많은 기회가 부여가 되는 거고, 그럼 그 과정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맞네. 잡아.
그래서 어차피 내가 한 달에 들어가는 생활비는 똑같다라고 했을 때 추가 소득을 늘려나가는 만큼은 다 저축이 바뀌거든요.
네네.
굉장히 효율 좋은 소득이 됩니다.
사실 지금 조금 고생하면 나중에 편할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예, 나중에 뭐가 잘못된다 하더라도 나를 방어할 수 있는 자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고생하는 게 결국 남는 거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월급으로 부자 되는 재테크 방법을 4가지로 분류하셨습니다. 좀 얘기해 주세요.
예.
네.
우선 제일 먼저 사회초년생은 돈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뭐 부동산 투자는 이제 먼 나라 이웃 나라 이야기가 됐고요. 그나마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첫째는 임대업이 좀 난 것 같아요. 조금 청년들이 돈이 없으니까 요새 투자할 수 있을 만한 건 뭐냐면 전대차 임대가 있어요. 전대차.
네, 내가 빌린 걸 빌려주는 거잖아요.
예, 아니요.
그거 불법이잖아요.
그거를 이제 전대차가 이제 사업자 등록이 가능해졌어요.
네.
집주인한테 전대차를 하겠다라 하고 계약서에 전대차 용으로 한다 하고 전대차업을 신고하시고, 예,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는 사업이 쉐어하우스라고 있어요.
아예 처음부터. 네.
쉐어하우스라는 게 아파트를 하나 빌려서 한 명 살기보다는 4명이 살거나 이런 형태로 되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좀 인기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코로나 끝난 이후에라고 하면 굉장히 수익률이 괜찮아요. 한 2000에 70으로 집을 구해서 리터치를 조금만 하면은 한 달에 100 이상을 가져갈 거예요. 한 채당. 그럼 그렇게 세 채, 네 채를 늘려나가면 월급만큼의 임대 수익률이 나올 것이고, 그럼 내가 1억 이하의 돈으로도 충분히 돈을 낼 수가 있어요.
와. 그러겠네. 예.
근데 이제 다만 내가 이런 거죠. 귀찮아요.
네.
리모델링 하기 싫어. 귀찮아. 안 해. 세입자 관리? 피곤해. 안 해. 그러면 이런 거죠. 자본금도 없고 편하고 싶고 돈은 벌고 싶다. 아주 말이 안 되죠.
예. <laughs> 말이 안 되네요.
<laughs> 네, 돈을 벌려면 내가 자본금이 많이 시작하던가 기술력이나 아이디어가 아주 뛰어나던가 남들이 하기 싫은 고생을 떠맡던가, 돈이 없을 땐 떠맡아야죠.
예, 예.
그러면서 기술을 배우다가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여행객이 코로나 끝나고 나면은 다시 좀 활기를 찾을 것 같은데, 합법적으로 잘 운영하셔서 하면은 본인의 어떤 라이프 스케줄이 맞으면 그거는 월세 대비 3배까지 수익이 나요.
울죠. 그쵸. 그 돈 벌 방법이 없는 게 아니었네.
예.
<laughs>
<laughs> 다만 쉐어하우스나 에어비앤비 좀 두렵다, 기술력 어떻게 가져갈 수 있겠냐라고 하면은 에어비앤비 청소를 맡으시면 돼요. <laughs> 청소를 하다 보면 여러 집을 이제 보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아, 요런 감성으로 요런 디자인으로 하는 거구나.
그렇네.
접시부터 닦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 그래, 맞아.
예. 두 번째는 주식 and 펀드인데, 처음에는 ETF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직장 생활에 전념을 해야 되는 시기다 보니까 주식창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
그래서 ETF라던가 아니면은 장기 우량주들 사도 안 쳐다봐도 되는 거, 9시에 화장실로 안 뛰어가도 되는 것들 있어요.
네. 맞아.
<laughs> 그거 하시고요.
네.
주식 같은 경우는 공부하다 보면은 어느 날 확신이 오는 것들이 생겨요. 주식 시작 3개월 만에 확신이 왔다? 그건 잘못된 걸 확률이 <laughs> 좀 높고, 한 연 단위로 하셨는데 그때 확신이 들어오는 게 있어요.
어, 오케이.
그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해 보는 거죠.
음, 음.
번갈아 가시면 하시면 되다가 지금 추천하는 거는 창업. 창업 얘기하면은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거리가 다 막 이런데 라고 하는데 저는 역발상 투자 갑니다.
아,
지금은 창업 빼곤 저렴한 게 없어요. 권리금이 없어요, 홍대에.
홍대.
네, 상권이 살았던 데들이 지금 권리금이 없어진 데가 많아요.
네네.
다시 좀 코로나가 풀리고 나면 모두가 예상하는 게 보복 소비라는 걸 예상을 하는데, 그럼 그 시기 때 조금 더 몰리지 않겠는가?
아, 맞다, 맞다.
그러면 권리금이 없고 괜찮은 상가를 이제 받아서 버틸 수 있는 사업 구조로 가다가 관광객이 활성화가 되면 그때는 이제 뭐 장사가 잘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권리금도 생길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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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네.
예, 장사로도 벌고 권리금으로도 벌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은 지금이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시기다.
진짜 역발상인데요?
예.
아, 요새 그냥 창업하면 다 죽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진짜.
예. 그때 들어가요, 보통.
고.
근데 솔직히 그게 두려워요.
아, 예, 예, 예.
두렵고 무서운 일인데 내가 된다라는 확신이 올 수 있을 만한 것, 그런 것들을 찾아내면은 과감하게 도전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어. 응? 어,
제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것 중에도 카페가 좀 장사가 안 돼서 통건물로 월세 200에 나온 게 있어요.
응? 어, 어. 어디에요?
지역은 좀 지방입니다. 예, 오케이.
아, 오케이.
예, 그런데 장사가 잘 되던 시절이면 그런 매물이 나올 일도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버니까 그냥 장사가 안 되면 스튜디오로 쓰면 돼요.
아, 없죠. 통건물이 어떻게. 네. 어. 맞네. 네네.
망해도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손해보지 않는 투자로 들어갈 수가 있죠.
아, 그렇네. 네.
만약에 코로나가 끝나고 활성화가 되면은 이제 카페처럼 잘 운영을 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실패해도 뭐 후회되지 않았어.
응, 응. 응.
성공하면은 되게 또 좋을 수도 있겠죠.
좋았어. 진짜 주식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발상의 전환을 하니까 좋다.
예. 그래서 저도 정말 가난하게 시작해서 대학교를 스스로 돈 벌면서 다니기로 시작을 해본 사람이라 청년들이 돈 없을 때 얼마나 그게 슬픈지를 알아요.
음, 맞아. 아,
그래서 청년 여러분들이 좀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 모토는 그거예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예, 그런 모토로 살고 있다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이걸 적어놔야 되겠다.